자, 두 집합 요 친구랑 요 친구에 대해서 교집합이 공집합이 아니래요. 그러니까 교점이 있다는 거지. 교점이 한 개든 두 개든 존재한다 이 말인 거죠. 됐나? 자, 그러면 일단 유리함수 그래프 먼저 그려줄 거고 요 친구도 0,3을 지나가겠네. 그러면은 일단 x 점근선 하나 만들어 주시고 y 점근선은 3. 그 다음에 0은 못 넣으니까 지나가는 점은 한 1, 1,2 정도 지나가겠네요. 요렇게 지나가겠네. 그럼 요런 그래프가 만들어지는 거죠. 요렇게. 그래놓고 얘는 무조건 0,3을 지나가잖아요. 0,3이면 여기네. 그럼 이렇게 되면 만나는 게 없지요. 근데 이러면 안 돼. 그러니까 만나래 무조건. 그러니까 요렇게 생기라 이 말이죠. 됐나? 그럼 일단 기울기가 음수면, 기울기 음수 막 만나겠지. 만나겠지. 기울기 음수면은 만나겠죠. 됐나? 오케이. 0 되면 안 만나고 일단 기울기가 음수면 만나네. 오케이. 근데 이제 언제까지 만나냐 이런 걸 물어보는 것 같은데, 자, 볼게요. 우리가 접하는 걸 찾을 수가 있나? 접하는 거는 이렇게 되면 만나잖아. 이러면 안 만나고. 이거는 이게 점근선의 교점에 있다 보니까는 판별식 자체를 때릴 필요가 없네요. 봐봐. 기울기에 0이면 안 만나죠. 그리고 양수면 안 만나. 안 만나, 안 만나, 안 만나, 안 만나. 모든 양수가 안 만나요. 이렇게 되면 기울기가 거의 무한대니까. 그지? 그럼 일단 양수는 안 만나. 음수로 볼게요. 그러면 여기서 조금만 작아지면 무조건 만나버리지. 무조건 만나지. 무조건 만나지. 무조건 만나지. 무조건 만나지. 끝까지 만나죠. 아무리 작아도 만나지. 따라서 기울기는 음수만 되기만 하면 괜찮네. 됐나? 요렇게 판단합시다. 오케이? 넘어갑시다. End.